안녕하세요. GEG South Korea의 장성순 저스틴입니다. 오늘은 제가 많은 질문을 받았는데요. 그중 하나가 이제 그 screencast를 할 때 웹캠을 그 박스를 어떻게 이제 화면에 표시하면서 할 수 있는지를 많이 문의를 해오셨어요. 그래서 웹캠이 포함된 스크린 캐스트 영상 만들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프로그램 중 하나는 이제 Screencastify라는 웹 store, 그러니까 구글 크롬 Web Store에서 찾을 수 있는 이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tool인데요. 일단은 필요하신 게 크롬 브라우저가 필요하시고요. 그다음에 웹캠, 그리고 optional인데 이제 마이크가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Screencastify 같은 경우는 Lite 버전, 그러니까 무료 버전 같은 경우는 10분까지 이제 무료로 사용 가능하고요. 이제 월 50회 비디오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유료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24불로, 연간 24불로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료 프로그램 쓸 경우에는 이제 비디오 제한도 없고 이제 월 그 MP4로 이제 변환이 가능하고 또 이제 간단한 비디오 편집도 가능합니다. 학생들과 할 때는 그 학생들의 경우 크롬북을 사용하든가 이제 그런 비디오 만들 때 이제 그 Screencastify Lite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간단한 10분 이내 비디오 만들 때는 Screencastify Lite를 권장해 드립니다. 자, 그래서 Chrome Web Store로 가시면 되는데요. Chrome Web Store는 구글로 치셔도 되고요. 여러 경로로 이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올 수가 있는데요. 크롬 창을 연 다음에 이제 Chrome Web Store 오시면 여기에 이제 Screencastify를 이제 찾으셔가지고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Add to Chrome을 누르셔가지고 크롬에 설치를 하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와 같이 설치가 되면 이게 크롬에 이제 add 됐다고 이제 표시가 뜹니다. 네, 그래서 크롬 상단에 이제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제 실행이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Screencastify 로고를 찾으셔가지고 실행하시면 되고요. 실행하면 이와 같이 여러 기능들을 이제 선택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Screencastify 프리미엄을 쓰기 때문에 더 기능이 많은 점도 있다는 점도 참고 바랍니다. 그래서 브라우저 탭 같은 경우는 고르실 경우에는 이와 같이 브라우저를 띄워놓고선 구글 슬라이드나 이제 그런 화면을 띄워놓고선 여기다가 위치를 정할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웹캠을 enable 했습니다. Embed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게 보이는 거고요. 데스크탑을 고르실 경우에는 이와 같이 데스크탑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보이는 그 폴더나 이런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웹캠 위치를 하려면 여기 embed webcam을 이제 누르신 다음에 웹캠의 위치를 고르실 수 있습니다. 위에 코너에다가 이제 할지, 코너에는 어느 쪽에 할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이제 정할 수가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이제 그런 웹캠 위치 선정이 가능합니다. 녹음이 다 끝난 다음에는 이와 같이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할 수 있는 이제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저장하고 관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되게 용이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글 드라이브 안에서도 Screencastify 이 폴더 보이시죠? 이와 같이 Screencastify를 이제 항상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녹음한 거를. 네, 이것으로 제가 준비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